저는 이제 호텔을 벗어나서 사그라다 파밀리아로 가고 있습니다. 어, 마침 딱 버스가 정류장에 섰네요. 바르셀로나 버스는 이렇게 길게 생겼고요. 네, 붉은색이 특징입니다. 디아고날 대로는 그 자동차들이 주로 달리는 그런 대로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업시설보다는 이렇게 일반 뭐 회사나 사무실 이런 게 많아요. 신호등이 일단 횡단보도가 한국과는 좀 다르죠. 양옆으로 이렇게 점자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 어제 그 택시기사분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길차, 길을 찾을 때 디아고날 대로를 무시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지금 디아고날 대로를 기준으로 보면 이게 직선 같고 여기가 사선 같지만 사실 그 세르다 그리드, 그러니까 정사각형으로 격자로 돼 있는 부분은 이 도로가 맞아요. 디아고날 대로는 사선으로 나 있기 때문에 길을 찾을 때 약간 헷갈릴 수가 있다고 기사분께서 그냥 정사각, 그러니까 격자로 다니라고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지금 택시가 보이시나요? 어제도 제가 택시를 보여드렸는데 바르셀로나 택시의 특징은 검은색과 노란색이 들어간 색상이에요. 근데 바르셀로나의 택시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택시기사분께서 알려주셨는데 어, 다른 스페인 지역의 택시들은 모두 흰색이래요. 원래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원래 검정색이었는데 이게 스페인이 워낙 날씨가 덥다 보니까 여름철에 검정 택시가 항상 초울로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흰색으로 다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스페인 다른 지역은 모두 흰색 택시입니다. 이렇게 오전 시간대 보니까 또 분위기가 사뭇 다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출근을 하고 있어서 좀 더 어제보다 훨씬, 어제 저녁보다 활기찬 모습입니다.
되게 스페인의 거리는 항상 느꼈던 거지만 파리랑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도시계획이 신시가지 같은 경우 잘 돼 있기 때문에 어, 더 정돈된 느낌이 들어요. 되게 직교형으로 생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직교형이 완전 정확한 정사각형이 아니라 부지는 정사각형인데 그 끝이 깎여 있는 형태의 정사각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길끼리 만나는 정션에는 마름모꼴로 이렇게 광장처럼 도로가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코너는, 깎여 있는 코너에는 뭐 식당이나 카페, 그리고 이렇게 테라스가 갖춰진 식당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거의 이렇게 모서리에는 거의 식당이 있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길가보다는 음, 그러니까 모서리에 식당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숙소에서 딱 길을 한 번만 건너서 그 다음 블럭에서 쭉 걸어가니까 성당이 이렇게 나와요. 되게 길 찾기가 쉬워요. 어, 그러니까 디아고날 대로를 무시하시고 그 직교형으로 생겼다고 생각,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성당에 가까워지니까 길이 좀 넓어지기 시작하네요. 아침에 보니까 더 예쁘지 않나요? 지금 보시는 쪽은 가우디 파사드의 반대편인 서쪽의 수난의 파사드예요. 예수님의 죽음과 그와 관련된 그런 역경들을 표현한 파사드입니다. 어, 수난의 파사드와 탄생의 파사드 모두 앞에 이렇게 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코앞까지 도착했어요.